네, 안녕하세요. 2018년 11월 오늘 7일, 네, 7일이네요. 제가 날짜를 말씀드린 거는 오랜만에 도덕경 34장을 읽어볼 텐데, 그 시간이 지나면서 뭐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도 변화가 있어서 제가 먼저 시간에 대해서 한번 고지를 합니다. 어떤 사고의 어떤 그런 거에 관계되는 거니까 좀 변화가 있네요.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처음 읽을 때랑 두 번째 읽을 때랑. 자, 34장 한번 보겠습니다. 대도범혜 기가좌우. 예. 도라는 거는 커서 크다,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커서 뭐 차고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이 말이죠. 기가 좌우, 막 여기저기 뭐 이렇게 막 이렇게 <laughs> 봅시다. 좌우니까 여기저기 뭐 차고 넘친다, 넘쳐 흐른다, 막 그런 이야기죠. 뭐 도라는 게. 그런데 그런 게 만물시지 이생 이불사. 그죠? 만물의 기대, 만물의 어떤 그, 만물이 어떤 기대에서, 만물이 그거에 기대어서, 만물이 기대다? 그래? 기대다 되나, 시다. 예. 만물이 어떤 그에 의해서, 생겨난다. 생겨난다. 아, 그렇죠. 생겨난다. 이런 것이죠. 뭐가 생겨나죠. 생겨나, 그, 뭐, 에 의해서, 도에 의해서, 도라는 걸, 하여튼, 도라는 걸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사고의 어떤 체계를 설명하기 위한 어떤 그거이니까, 예, 그렇게 생각해요. 어떻게 태어나죠. 태어나고, 어떤, 지금 우리 어떤, 이 현상, 그죠? 우리가 태어나고 자라고 죽고 어떤 이런 현상에 있어서 그 작용을 하는데, 그런데 이 불사, 거기에 대한 어떤 사가 없다 이 말이죠. 사, 불사, 뭐, 변, 이야기, 했다, 그걸 무슨, 거기에 대한 뭐, 이야기가 없다 이거죠. 했네, 내가 했네, 어쩌네, 이런 이야기 어떻게 했다. 그죠? 공성, 공성, 그 성공이죠. 성공을 할까. 공을 이루고도 불명유, 이름을 남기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작용에 의해서 사람이 만약에 사람이 태어나는 어떤 작용에 어떤 이루어졌다. 어떻게 해서 이루어졌지만 그 이루어지는 어떤 행위를 정확하게 규정짓지 않는다. 이름을 남기자. 이름이란 게 어떤 사람들은 막, 다른 어떤 분들은 뭐 어떤 사람들의 이름을 남긴다. 뭐 내가 뭐 잘했다고 뭐 그렇게 한다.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건 그런 게 아니고, 그죠? 정의 내리지지 않는다. 규정짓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게 낫겠죠. 의양 만물이 불위주, 그죠? 입히고 먹이고 뭐 이래서 모든 만물한테 이렇게 하지만, 또 만물이 살아가는 어떤 전체를 이루어지도록 하지만, 불위주, 그것을 뭐 주인으로 삼지 않는다. 뭐 주인처럼 굴지 않는다. 뭐 이렇죠. 내가 뭐 한다 해가지고, 예. 그래서 상무욕, 그래서 무욕, 욕이 없다는 거죠. 욕이 없는데, 무가 뭐 있다가 없는 게 아니고, 있었는데 욕이 있다가 없는 게 아니고, 상무욕, 상, 항상 그런 그 어떤 그 어떻게 하겠다는, 우리 의지죠, 의지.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꼭, 태풍이 5분에 꼭 불게 하겠다. 5분 가을에 꼭 바람이 불어서 오늘 5분에 그 수확한 어떤 것들을 뭐 날리버리겠다. 아니면 뭐 미세먼지가 많으니까 더위가 있으니까 더위를 바람이 내 불게 해서 더위를 물리겠다. 이런 게 아니죠. 어떤 현상에 맞게, 조건에 맞게 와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욕이 없죠. 욕. 어떤 의지를 가지고 바람이 불어오는 건 아니죠. 예. 그래서 가명어소. 그래서 막 이름에 붙이자면 작다 이렇게 해도 붙일 수 있단 말이죠. 욕, 뭐 어떤 의지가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볼 때는 만물기언이 불위주. 근데 똑같죠. 만물이 모두 다 그게 기착되고 그게 그 흐름에 맞추지만 그걸 또 그 주인처럼 굴지 않는다. 주인화하지 않는다. 위주, 예, 불위주, 주 어떤 그, 예, 그거로 삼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가명위대. 그래서 부르자면은 크다고도 뭐 부를 수 있다. 그지? 가명위대.
그러니까 작다고 어떤 그 무욕이 없어서 벌써 작다고도 우리가 볼 수도 있지만 크다고 보면 크다고도 볼 수 있다. 뭐 큰 그거 자꾸 이제 거기에 의지를 주고 막 하니까, 예, 그렇죠. 이기종 불자위대. 예. 결국엔 끝까지 이기종 끝까지 불자위대. 스스로 그걸 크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죠? 크려고 하지 않으니까 고능성기대, 큼을 이룬다. 그렇게 해서 큼을 이룬다. 이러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이건 크다라고 했을 때 커지는 게 아니고 커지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앞장에 보면 그 앞장인가 뒷장인가 모르겠지만 뭐죠? 천장지구가 있죠. 천장지구. 예, 천장지구. 하늘은 광활하고 땅은 뭐 오래 간다. 예, 이런 개념에 이것이 왜 그러냐 이렇게 보면 스스로 그렇게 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파란 걸 받았다고 해서 파라라고 하지 않고 그 땅도 땅이 이 평평한 걸 받았다 해서 평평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가고 장구하고 광활하고 넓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지금 여기 이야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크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왜 아까 전에는 가명위대고 가명어소라고도 하는데 크고 작음이 어떤 그걸 관계없이 그거 상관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규정짓지 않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어떤 자연적이나 어떤 우리 사는 어떤 이 형태는 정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정해지지 않았는데 우리는 삶을 어떤 바라볼 때 시각은 정해서 바라보죠. 정해서 착하다, 나쁘다, 안 그러면 짧다, 길다, 뭐 그런 걸로 많이 이야기하는데 다른 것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요즘 뭐 정의에 대해서 아니면 그 정의에 대해서도 뭐 그런 말이 많죠. 어떤 게 있을 때 지금 정치적으로 볼 때는 뭐 누가 옳다, 누가 잘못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뭐 그러고 있는데 그건 없겠죠. 무엇이 잘못된지, 잘못됐다, 잘됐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가진 어떤 지혜로 최대한 사람들과 어떤 지혜를 모아서 보고 모아서 현명한 길을 찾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겠죠. 옳다 그렇다 내 고집을 부릴 게 아니고, 그렇게 하려면 여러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능력, 들을 수 있는 능력, 서로의 의견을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해 줄 수 있는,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겠죠. 능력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지금은 보통 이야기해 보면 너무 그 이런 명색에, 그죠? 명색에 치중해서 한번 틀렸다 그러면, 잘못했다 그러면 완전히 잘못됐다 이라 틀렸다 그러죠. 말 그대로 틀렸다 이러죠. 틀렸다. 예, 다르다. 우리가 좀 이러면 안 좋을까? 이것보다 이게 더 좋을까? 안 좋을까? 이런 게 아니고 그거는 틀렸다. 잘못된 거다. 아예 뭐 그것도 잘못된 것도 그냥 잘못된 게 아니죠. 그냥 잘못된 게 아니고 뭐 내 목숨을 걸고 잘못됐다. 야, 아니면 막 죽는다 니는 막 이 정도로 그 이야기돼 있죠. 말로도 그렇고 글로도 그렇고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자각과 그리고 그 자각에 의한 변화, 이런 것을 강조하는 게 도덕경이니까 요 내용도 그렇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래 넓고 온 천지 있는 어떤 도를 보면 도라는 게 어떻게 어디에 한정돼 있고 어떤 게 규정돼 있고 어떻게 어떤 고집이 있느냐, 어떻게 딱 한다고 그렇게 하는 게 있느냐, 없다. 예? 상무욕이다. 상무욕이고, 예, 그래서 스스로 그렇게 어떻게 하겠다 하지 않지만 커진다. 그죠? 크다. 근데 큰 걸 자꾸 하니까 뭐 큰 게 또 좋은 거라고는 할 수 없죠. 큰 건 좋은 거라고 할 수 없지만, 예, 우리가 큰다고 하니까 크려고 안 하니까 커지는 거고, 작다 안 해도 작아지는 거예요. 상황에 맞게, 그죠? 상황에 맞게 어떤 조그만 문이 열리시면 조그만 큰 거는 못 들어가도 바람 자그만 건 바람이 들어가고, 그죠? 그러니까 막 힘으로 하면 다 되는데 왜 안 되냐? 이런 게 아니죠. 상황에 맞게 변화하고 상황에 맞는 어떤 조건에 맞는 변화가 있겠죠. 적응이 있고. 감사합니다.